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어린 시절 이 동화나 어, 이야기를 통해서 주는 교훈 중에 하나인 이 권선징악은 어, 바, 이 권선징악을 바라보면 막상 이 현실에서는 오히려 이 착한 사람들이 바가지를 쓰거나 때로는 어려움을 겪게 되고 도리어 이 악인들이 형통함을 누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당장 악인들이 형통하게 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세상, 어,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분명히 어, 징계와 심판이 있을 것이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선을 행하는 자들 그리고 이웃을 돌아보는 자들에게는 참된 축복과 형통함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잠언의 저자 또한 오늘 말씀 속에서 악인과 의인의 이 두 모습을 대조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축복과 형통이, 그리고 하나님을 잊고 악과 교만을 따라 행하는 자들에게는, 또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심판과 죽음 그리고 패망이 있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이 잠언서를 통해서 끊임없이 반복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어, 이 두 가지의 길을 보여주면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그 길을 보여주면서 어, 결론적으로는 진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참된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지혜의 길이 무엇인지 제시해 주면서 이제는 우리에게 그 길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로 대조되는 이 의인과 악인의 길은 어떻게 다르고 또 그 결과는 또 어떻게 다를까요? 어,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에 이르기까지 어, 총 열여섯 가지의 교훈이 많이 등장하지만 시간상 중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음과 의지에 있어서입니다. 마음과 의지, 곧 내적인 측면에 있어서 나타나는 악인과 의인의 이 대조적인 모습과 결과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수 보이는 이 일 절 말씀에서 유덕한 여자라는 것은 이 친절한 여자, 자비로운 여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근면한 남자는 근면성실하다는 것이 아니라 폭력적인 남자, 무자비한 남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점은 어떠한 성적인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서로 다른 이 대조적인 다름을 표현하고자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곧 친절하고 자비를 베푸는 자가 얻는 것은 영광을 얻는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어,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지는 않았지만 받았던 그 영광과 같은 그러한 영광을 의미합니다. 곧 그렇게 친절하며 자비를 베푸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게 되지만 폭력적인 자들은, 무자비한 자들은 재물을 얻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물을 얻는다라는 것은 물질적인 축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칭송을 받지 못한 채 그저 재물에 대한 자신의 어떠한 욕망, 욕심만을 붙잡게 된다라는 의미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 다음 절을 또 이어서 계속 보시면 인자한 자는 외적인 부분은 물론이며 자신의 영혼의 그 필요까지 채우게 됩니다. 그러나 잔인한 자는 자기의 외적인 몸에도 무엇 하나 채워주지 못한 채 도리어 해롭게 되는 결과를 얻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악인은 제 아무리 자신의 수고대로 거두어 드리고 또 그 삯을 거두어 드린다 한들 별반 거두어 드리는 것은 없으며 도리어 그것이 죽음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공의를 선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확실한 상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의인과 악인의 모습은 이 내적인 측면과 마음과 그 의지에 있어서 큰 차이와 서로 상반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의인과 악인의 이 내적인 측면 말고도 이 관계와 이 재물, 즉 공동체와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전혀 다른 상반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의인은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해 자신의 것을 더욱 나누어 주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인은 어떻습니까? 남에게 베풀지 않고 더욱 아끼고 아껴서 자신의 창고에 채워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이 농경 사회에서는 수확한 곡식을 어, 그때그때 팔아서 때로는 힘든 이웃들이 이것을 사가서 자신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러한 경제적인 선순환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당시에 어떠한 몇몇의 이 악인들은 이 수확한 곡식을 팔지 않고 자신의 이 창고에다 가득가득 채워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뭄과 같은 어려운 시기가 어, 다가오면 아주 비싼 가격에 그것을 내놓아서 부당적인 이 이익을 추구, 추구하려는, 그것을 챙기려고 하는 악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악인들이 이렇게 수, 부당의 이익을 통해서 수많은 유익을 챙기고 부하게 되는 것 같으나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결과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것을 이웃에게 나눠주며 구제하는 것을 좋아하는 자가 더욱 부하고 어, 풍족하게 될 것이고, 자신의 것을 아끼고 아껴서 이웃에게 내어놓지 않는 자는 도리어 더 가난하여질 뿐 아니라 이웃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선을 간절히 찾는다라는 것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 선한 일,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을 부지런히 찾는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을 더듬어 찾는다라는 것은 어, 조사다, 묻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일부러 악을 저지르기 위해 막 이 악을 행할 것을 찾아서 찾아 나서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곧 그러한 자들에게는 분명히 악이 임할 것이라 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공동체와 이 사회 속에서 또한 관계와 이 재물적인 이 부분에 있어서 의인과 악인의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며 어, 지혜를 따르지 않는 이 미련한 자는 가난하여져서 결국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될 것, 되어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구제하며 이웃에게 선을 베풀, 선을 베푸는 자는 도리어 지혜로운 자를 얻게 되는 완전히 상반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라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언의 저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생명과 축복 그리고 형통함이 있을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미련한 자에게는 죽음과 심판 그리고 패망이 있을 것이라 말하면서 결국 우리에게 이 두 길을 제시해 보여주면서 이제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인의 그 길을 가는 자가 되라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읽고 있는 바로 우리에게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읽고 의인의 길을 가길 원하는 바로 우리들, 어, 바로 지금, 그렇다면 지금 오늘 우리가 어떻게 또한 무엇을 오늘 하루 가운데에 실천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어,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는 이 의인의 모습과 그 삶의 모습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이 의인이 행하는 이 모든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간된 것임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 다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대표적으로만 보더라도 레위기와 신명기 말씀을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규례와 또한 지켜야 할 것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날마다 말씀 가운데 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레위기와 신명기 말씀 속에서도 공동체 속에서 부당한 이익을 추구하지 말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또 여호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정결함을 따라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신약의 말씀을 또 한번 떠올려 봅시다. 대표적으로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을 뿐더러 가장 아름다운 모범이 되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통하여서 그 자기희생적인 그 모범의 삶을 통하여서도 참된 이 삶의 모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한 모습이 어디에서요? 이 의인의 모습을 통해서 비추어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바로 오늘 하루가 우리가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충분하며 가장 확실한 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순종함으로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겸손에 대한 여섯 가지 중 가장 첫 번째로 겸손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래 자신을 복종시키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그 통치와 권세 아래 바로 우리 자신을 겸손히 복종시키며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의 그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였던 나의 미련한 마음과 세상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붙잡으려고 하였던 나의 어리석은 욕망들을 이제는 다 내려놓고 참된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엎드리며 겸손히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바라보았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바로 오늘 하루 본받아서 더 낮아지고 더 사랑하며 더 이웃들에게 우리의 것을 내어주며 베푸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악인과 의인의 길을 보여주시며 정말로 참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금 깨닫게 하시며 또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발걸음의 모습을 제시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저 착하기 위해서만, 의롭기 위해서만 그렇게 우리의 얼굴에 가면을 쓰고 의로운 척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날마다 우리 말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비추어 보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말씀 앞에 철저히 겸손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래 그 복종하는 우리 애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기 몸을 찢으시며 참된 사랑과 그 희생을 보여주셨듯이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 대하여, 우리의 모든 어, 도시에 대하여 정말로 우리의 것을 더욱더 내어주며 그들에게 선을 베풀며 의를 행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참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그 말씀에 따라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